암세포와 싸우는 가장 강력한 무기, 바로 매일 먹는 음식입니다. 면역력을 키우고 항암 효과까지 주는 식품들이 의학적으로도 확인됐습니다. 첫 번째는 현미입니다. 백미에 없는 씨눈과 미강 덕분에 혈관질환, 당뇨, 간질환 예방 효과가 뛰어나고 장운동을 활발하게 합니다. 두 번째는 해조류, 미역과 김, 다시마에 들어있는 푸코이단은 면역을 끌어올리고 암세포를 직접 억제합니다. 양배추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. 글루코시놀레이트가 종양 성장을 억제하고 매일 두세 장만 먹어도 도움이 됩니다. 콩과 된장은 이소플라본과 사포닌이 호르몬 관련 암을 막고 발효 과정에서 효과가 두 배로 강해집니다. 또한 토마토의 라이코펜, 마늘의 알리신, 양파의 퀘르세틴, 생강의 진저롤도 강력한 항암 성분입니다. 여기에 사과 껍질, 녹차의 카테킨, 인삼의 진세노사이드까지 매일 꾸준히 섭취하면 우리 몸은 훨씬 더 강해집니다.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닙니다. 매일의 식탁이 곧 면역의 방패이자 항암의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저녁부터 밥상 위 선택을 바꿔보시죠.